안녕하세요, 프리티콘입니다. 오늘은 장미 꽃잎을 이용한 소스들을 준비해보았습니다. 이 소스는 위에서 아래로 흩날리며 떨어지는 스타일입니다. 장미 꽃잎 소스들은 보통 결혼식, 프로포즈, 뷰티 컨텐츠 영상에 잘 어울리는 소스들입니다. 어떤가요? 예제 영상처럼 웨딩 영상에 사용하면 잘 어울리겠다는 생각이 들지 않나요? 이 소스는 옆으로 휘날리는 스타일입니다. 앞서 언급한 분야뿐만 아니라 미적 아름다움을 표현해야 하는 영상에도 사용하기 좋습니다. 지금 소스만으로도 괜찮은 분위기를 내는데 사용할 수 있지만 아무래도 여러 상황에 사용할 수 있게끔 제작되어진 template의 특성상 약간은 flat해 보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팁을 하나 드리자면 timeline에 소스를 두 개 올려놓고 적당히 소스 간의 delay 타이밍을 준 뒤 두 개의 소스 중 앞에 소스나 뒤에 소스 하나에 blur 효과를 살짝 주시면 심도를 표현한 듯한 느낌이 나면서 풍성한 표현이 가능합니다. 괜찮은 팁이죠? 이 소스는 팡 터지는 효과라기보다는 확 퍼지며 흩날리는 스타일입니다. 약간의 비슷한 듯 다른 소스가 두 버전이 있으니 마음에 드는 스타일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편집 영상에 따라 색 조절을 조금 해주시면 우아하고 화려한 red톤의 느낌뿐만 아니라 때론 화사하기도 하고 때론 시원하기도 한 다양한 느낌의 꽃잎 소스로 표현이 가능합니다. 이렇게 센터를 중심으로 퍼지며 흩날리는 소스는 주목성과 강렬한 인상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제품 소개를 위한 영상에 참 잘 어울립니다. 그래서 여러가지 화장품이나 뷰티 광고에 많이 사용되는 편입니다. 이 소스는 화면 주변부를 감싸듯 회전하는 스타일입니다. 이 버전도 두 가지 스타일이 있습니다. 예제 영상을 통해서 알 수 있듯 역시 뷰티 영상에 참 잘 붙는 소스인 것 같습니다. 소스는 이렇게 여섯 개의 스타일로 준비되어 있으며 사용하시는 분들의 환경에 따라 선택해서 다운받으실 수 있도록 투명 채널 엠오비 버전과 그린스크린 버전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에이치디 사이즈의 일반 소스는 영상 아래 더보기에 기재된 다운로드 링크를 통해 구글 드라이브에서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. 브이아이피 분들은 일부 포케이 소스를 전용 서버를 통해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. 꼭 포케이 편집이 아니더라도 에이치디 편집 작업을 할 때에도 꽃잎의 크기를 조절할 수 있는 장점이 있어 꽤나 유용할 수 있겠네요. 그리고 looping되는 꽃잎 element 세 가지도 추가적으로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. 보통 실무 작업에서 파티클 사용한다든지 해서 이런 류의 효과 작업을 많이 합니다.
꼭 실물 수준까지는 아니더라도 이런 베이스에 소스가 있다면 직접 keyframe으로 움직이는 꽃잎 애니메이션 작업을 할 때 자체적으로 회전하는 소스를 사용한다면 굉장히 편리하고 자연스러운 표현이 가능합니다. 사용할 만한 기회가 있으신 분들은 꼭 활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압축 파일 패스워드 확인하시고 오늘 하루도 감사합니다.